최근 화학사들이 죽는다는 소리가 많이 나오는데 맨날 나오던 얘기지만 요즘은 상황이 좀 심각함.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는 석유 화학 제품이 항상 수출 5위 이내를 기록할 정도로 잘 나갔는데 이 중 대부분이 중국에 수출된 거임. 우리나라에는 석유가 한 방울도 안 나오지만 그동안은 석유에서 나온 원재료를 가공해서 원료나 생산품을 중국에 팔았던 게요. 간단하게 섬유산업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석유화학 제품은 크게 단계별로 기초유분, 중간원료, 합성원료로 나뉘는데 2009년까지는 우리가 중국의 합성원료를 엄청나게 팔아제낌. 그러다 중국의 합성원료를 직접 생산하기 시작하자 수출이 급감했고 어쩔 수 없이 그 앞 단계인 중간원료를 중국에 팔기 시작함. 그런데 2017년부터 중국이 중간원료도 생산하기 시작했고 2020년대 들어서는 기초유분마저 자체 생산하기 시작함. 여기에 최근 석유를 뽑아내는 중동까지 화학산업에 가세하면서 한국의 가격 경쟁력은 완전히 밀려나는 양상임. 한국 화학업계는 신사업 개척을 통해 활로를 찾고 있긴 한데 쉽지만은 않아 보임. 이제 믿을 거는 동해 유전밖에 없다.